낮은 창문 사이로 해가 기울고 작은 방 안엔 적막이 내려앉습니다. 찬밥이 담긴 밥그릇, 말라버린 국물, 그리고 TV만 웅웅거리며 방을 채웁니다. 이렇게 살려고 자식을 키운 건 아닌데. 그 말은 마음속에서 수없이 반복됩니다. 자식에게 밥을 먹이고 옷을 입히고 잠 못 자고 일했던 수십 년. 저 아이 잘 되기만 하면 됐다. 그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아이는 없습니다. 바쁘다며, 멀다며, 시간이 없다며. 그리고 어느새 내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으로 맺어진 인연일지라도 그 끝은 공으로 돌아가리니 잡지 말고 바라보라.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자식을 위해 살았을까요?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곧 자비였고 그 자비는 바로 부처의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너무 커질 때 우리는 그 안에 스스로를 가둡니다. 나는 엄마니까. 나는 아버지니까. 내 욕심이 아니라 자식을 위한 거야. 그렇게 말하며 나를 지워냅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자식은 성장했고 독립했고 이제 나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남은 건 기억뿐입니다. 그 아이가 처음 웃던 날, 처음 걸어오던 발소리, 졸업식, 입대, 취업, 결혼. 모든 순간마다 나는 뒤에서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찬찬히 울컥하는 가슴을 안고 말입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그 아이의 인생 속에 나는 남아있을까? 그 아이는 내가 외롭다는 걸 알까? 언제쯤 전화 한 통을 줄까? 이 질문 앞에서 눈물조차 흐르지 않을 만큼 마음이 굳어버린 분들도 계십니다. 그 마음을 부처님은 꿰뚫어 보셨습니다. 가장 위대한 사랑은 돌아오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사랑이다. 그 마음을 가진 자가 바로 진정한 수행자다. 사랑은 요구가 아닙니다. 기대도 아닙니다. 사랑은 그저 주는 것입니다. 내가 자식을 위해 살아왔던 그 모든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은 깨달음이었습니다. 그 고요한 방 안에서, 그 빈 밥상 앞에서 이제는 내 삶을 돌아볼 시간입니다. 자식을 향한 그 무조건적 사랑을 이제 나를 위한 자비로 바꾸어야 합니다. 이제는 나를 돌봐야 합니다. 더 이상 외로운 삶을 살아선 안 됩니다. 더 이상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해선 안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을 품어라. 그대가 외롭지 않게, 그대가 다시 피어나게. 그러니 오늘은 작은 촛불 하나 켜고 내 마음을 위해 기도합시다. 자식을 위해 살아온 나에게 부디 남은 생은 내 자신을 위한 시간이 되게 하소서. 그리움은 감사로 바꾸고 외로움은 평안으로 바꾸게 하소서. 빈 방이 아닙니다. 그 방엔 당신의 사랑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그 사랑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부처님께서 그 사랑을 품고 계십니다. 당신은 위대한 부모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한 수행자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을 부처님께 맡기며 이렇게 기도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그대의 외로움이 평안으로 녹아들기를. 나는 괜찮다. 그 아이는 밥은 먹고 다니니. 그 말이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병상에서 숨이 가빠지는데도 눈을 감기 직전까지도 어머니는 자식 걱정을 놓지 못하셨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몸은 아프셨지만 끝까지 정신은 또렷하셨어요. 자식 이야기만 하셨습니다. 그때 나는 어머니 곁에 없었습니다. 일이 바빴고 마음의 거리도 멀어져 있었습니다. 조금 더 있으면 괜찮아지시겠지. 다음 주에 얼굴 뵈러 가자. 그런 생각들 속에서 어머니는 조용히 혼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마음속으로 묻습니다. 어머니, 밥은 드셨어요? 어머니, 아프진 않으셨어요? 어머니, 저 기억하시죠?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육신이 사라져도 사라지지 않으니 그 사랑은 마음속에 남아 인연을 잇는 연등이 되리라. 어머니는 죽기 직전까지도 자식 걱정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고통보다 자식의 끼니 하나를 더 걱정하셨습니다. 그 마음은 이 세상 그 어떤 감정보다도 깊고 이 세상 어떤 수행자보다도 위대한 자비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부모의 마음을 너무 늦게 압니다. 그들이 없어진 후에야 그 말들이 얼마나 큰 울림이었는지를 깨닫습니다. 밥은 먹었니? 감기 조심해라. 너무 무리하지 마라. 그 짧은 문장들에 그들의 모든 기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걸 잊고 삽니다. 그저 잔소리라고 여기고 귀찮은 말이라고 흘려듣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 말들이 다시 들리지 않게 되었을 때 비로소 깨닫습니다. 그 말이 그립다는 것, 그 사랑이 그립다는 것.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움은 고통이 아니라 수행이다. 그대가 그리워할 수 있는 인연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그대는 복이 있는 존재다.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 내 새끼 밥은 먹고 다니니였다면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그 마음에 응답해야 합니다. 매일 밥을 먹을 때마다 한 끼를 허투루 넘기지 말고 그 한 숟가락에 그분의 사랑을 떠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기도해 봅시다. 어머니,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사랑으로 저는 살고 있습니다. 그 기도는 죄책감을 씻고 후회를 위로하며 사랑을 다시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당신이 밥을 먹는 그 순간, 당신이 쉬는 그 시간, 당신이 눈물 흘리는 그 밤, 어머니는 마음속에서 당신을 품고 계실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인연의 시작이니 기도는 마음을 잇는 다리이다. 그러니 오늘은 부디 어머니께 작은 기도 한마디 드려보세요. 어머니, 저는 잘 지냅니다. 밥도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어머니가 남긴 사랑 덕분에 오늘도 살아갑니다. 그 기도가 닿는 순간 당신 마음의 허전함은 부드럽게 채워질 것입니다. 사랑은 기억보다 깊고 그리움은 고요한 수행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어머니는 부처님의 자비 속에서 당신을 지켜보고 계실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당신의 기도가 그분께 닿기를, 당신의 삶이 다시 따뜻해지기를 오늘도 부처님께 기도드립니다.